이명흠 장흥군수는 사단법인 전국지역신문협회가 주최한 창립 팔 주년 지역신문의 날 기념행사에서 기초자치단체장 부문 행정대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
지역신문협회 창립 제팔 주년 및 지역신문의 날인가요? 수상대상 전지역 제십일 다시 이십일 호 전남 장흥군수 이명흠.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행정 능력을 발휘하여 지역의 화합과 균형 발전은 물론 지역사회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셨으므로 본협회 창립 제팔 주년 및 지역신문의 날을 맞아 행정대상 수상자로 선정하여 이 대상을 드립니다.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전국지역신문협회 중앙회장 김용수.
장흥군은 이번 평가에서 씨이오적인 경영철학으로 토요시장의 활성화, 노력항과 제주간 항로 개설, 물축제 등 탁월한 행정 능력으로 지방자치 발전에 이바지한 공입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이 오늘 그동안의 탁월한 지도력으로 의정활동과 행정력을 발휘해서 수상하시는 우리 김영진 의원님을 비롯한 아홉 분의 국회의원님, 그 마포구의 박홍섭 구청장님을 비롯한 또 아홉 분의 자치단체장님, 시군 구의원님, 모든 수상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저를 비롯해서 우리 이백오십 회원사 발행인 여러분, 앞으로 열심히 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면서 수상자 여러분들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
지난 이십구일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을 가득 메운 이날 시상은 의정대상 국회의원 부분, 광역기초의원 부분, 행정대상 기초단체장 부문 등 열한 개 부문에 시상됐습니다.
의정대상 기초의원 부문, 자랑스러운 공무원상, 씨이오 대상, 문화예술대상, 사회봉사대상, 지역신문대상, 자랑스러운 기자상 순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회장 김용수.
국회의원 부문 의정대상은 김영진, 이미경, 정옥임, 이종걸 등 국회의원이 활발한 의정활동과 국가발전에 이바지한 공으로 의정대상을 수상했고, 기초자치단체장 부문 행정대상은 장흥군을 비롯해 신안군, 서울 마포구 등 전국 열 개 지역입니다.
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하셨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래 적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
신문의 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또 어, 저를 포함해서 저희 여야 사당에 속해 있는 우리 국회의원 그리고 또 지방 어, 의원님들 또 어, 자치단체장 또 우리 사회 각급 어, 기관 그리고 사회단체에서 봉사하고 헌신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시상하시는 것 열심히 하라고 하는, 더 잘하라고 하는 그런 힘찬 동기를 부여해 주신 데 대해서 아주 겸허하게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들이 또 상을 받고 또 두려운 마음으로 더욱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올립니다.
지방자치가 풀뿌리 민주주의라면 지역신문은 풀뿌리 언론입니다.
자, 다음은 김용수 중앙회장님.
본격적인 지방자치가 실시되고 전국 이백오십여 개 지역 언론이 평가한 이번 수상은 그 의미가 커 보입니다.
이명흠 전남 장흥군수님 나오셨습니다. 김학규 경기도 용인시장님 나오셨습니다.
뉴스브이제이 정성태입니다.